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노량진수산시장 선어도매 쪽 시세정보 구매 꿀팁입니다.
나도 백대표야.
자, 오늘 첫 번째로 들린 곳은 D6기둥에 있는 패류점포입니다. 지금 한창 제철을 달리고 있는 이 미더덕은 한 봉다리에 25,000원인데요. 요거 요거 회로 먹으면 입안으로 바다가 들어와서 파도가 혓바닥을 쌍싸다고 때리죠. 자, 지금 보시는 거는 국내산 활쭈꾸미입니다. 자, 요거 한 봉에 3kg씩 담겨있는데 오늘 가격이 12만 5천원이랍니다. 1kg에 4만원이 넘는 거죠. 저번 주에 10만원이어가지고 아, 못 먹겠다 했는데 요번 주는 더 올랐네요. 올봄 알쭈꾸미는 제 혀와 만날 일이 없겠네요. 자, 지금 보시는 바지락은 2월부터 4월까지가 제철인데요. 요거 한 봉에 25,000원인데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죠. 그래도 제철이니까 바지락 칼국수 한번 때리시죠. 해삼은 뭐 고정단가 2kg 한 봉에 4만원이고요. 이 녀석들은 남해에서 잡힌 해삼들이죠. 새조개는 저번 주보다 가격이 조금 떨어졌네요. 5kg 한 박스에 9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깐새조개는 요거 한 봉에 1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B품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가성비 끝판왕이죠. 자, 이 녀석들은 키조개 관자입니다. 키조개는 4월부터 5월까지가 제철이고요. 가격도 저렴할 때입니다. 6마리분 한 코에 9,000원씩에 판매하고 있네요. 자, 지금 보시는 피뿔고등은 박스에 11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녀석들 역시 지금이 제철입니다. 뿔소라라고 많이 부르는 이 녀석은 정식 명칭이 그냥 소라입니다. 이 녀석은 10kg 한 박스에 95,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생암은 10kg 한 망에 12만원인데 제가 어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꼬막은 요번 주도 역시 사이즈에 따라 4만원에서 8만원까지 판매되고 있고요. 이 피조개는 10kg 한 망에 25,000원입니다. 자, 두 번째 점포는 C7 기둥 앞에 있는 잘생긴 총각사장님 점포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달고기입니다. 민달고기와 달고기가 섞여있는 듯하네요. 지금 이 녀석들이 산란기라 알이 찬 녀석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뭐 회로 먹을 거 아니니까 괜찮을 듯 싶고요. 이 녀석들은 살에서 감칠맛이 팽팽 도는데요. 천연 MSG인 글루탐산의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거 한 박스에 15,000원밖에 안 해요. 가성비적으로도 아주 좋죠. 언제나 가성비 1빠인 기름가자미입니다. 이거 한 박스에 10,000원인데 손질이 힘들어서 그러지 맛은 참 좋은 녀석들이죠. 자, 깊은 꼴 물레고등입니다. 이거 한 박스에 25,000원인데 맥주 안주로 먹기 좋은 녀석들이죠. 옆쪽으로는 갑오징어가 보이는데요. 사이즈가 정말 커졌습니다. 횟감은 안 되는데 통찜으로는 무난한 녀석입니다. 한 마리 10,000원꼴에 판매되고 있고요. 자, 이 녀석들은 아직 살아있는 녀석들이에요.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죠. 요 녀석들은 한 마리 9,000원꼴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문어는 남해 참문어입니다. 2kg 정도 나가는데요. 키로에 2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자, 이건 낙지 아니고 쭈꾸미입니다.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요. 국내산 아니고 중국산입니다. 요거로 볶음하면 아주 꾸들꾸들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칠게입니다. 봄이 되면 시장에 많이 나오는 녀석들이죠. 요거 튀겨 먹으면 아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지금 보이는 한 망이 3kg인데 3kg에 25,000원입니다. 자, 이곳은 C6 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먼저 눈에 확 띄는 게 이 붉은 빛이 아주 예쁜 쏨뱅입니다. 회로 먹으면 감칠맛이 온혀를 휘감아 싸제끼죠. 근데 이 녀석들은 횟감은 안 되고요. 매운탕이나 구이, 조림으로 드시면 좋은데요. 살이 익었을 때는 흰살 생선 특유의 담백함과 달큰함이 광명을 보는 듯한 그런 맛을 내줍니다. 그런데 그 옆에 사이즈가 기가 막힌 괴물 쏨뱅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느껴지시나요? 이 녀석 한 마리에 3kg가 훌쩍 넘는 녀석인데요. 키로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이 녀석이 횟감이 가능하다면은 제가 바로 샀을 건데 횟감은 아쉽게도 안 된다고 하시네요. 이만한 사이즈의 쏨뱅이는 너무 맛있어서 혓바닥이 농락당하는 기분을 느끼게 될 겁니다. 만약 이만한 사이즈의 쏨뱅이가 보이신다면 무조건 지갑을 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홍대치가 보입니다. 이 녀석이 은근히 맛있어요. 호기심 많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2,000원으로 가격도 쌉니다. 자, 한쪽으로는 선도 좋고 때깔 좋은 금태가 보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한 마리에 2만원씩 판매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불볼락은 키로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요새 산란기라서 매운탕 끓여 먹으면 좋겠네요. 자, 지나가는데 호래기라고 많이 부르는 꼴뚜기가 보이네요. 이 녀석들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고요. 별미로 제격인 녀석들이죠. 한 봉다리 10,000원씩인데 가격도 나쁘지 않죠. 자, 한쪽으로는 또 전어가 이렇게 보입니다. 요새 날이 많이 풀려서 캠핑 많이 가시잖아요. 캠핑 가셔서 구워 먹으면 참 좋은 그런 생선입니다. 전어는 5kg 15,000원입니다.
먹갈치예요. 5마리 5kg. 이건 B급입니다. 한 짝에 요건 14만원. 요 3마리가 3kg에 요건 한 짝, 요거는 8만원. 요거 두 개는 은갈치예요. 요거 두 개는 요 450g. 예. 얘는 500g이나 나온 건데 요거는 한 짝에 11만원. 요 사이즈는 한 짝에 13만원. 여기부터는 A급짜리 먹갈치라 보시면 돼요. 5마리 5kg 요거 한 짝에 요건 15만원. 15만. 제일 큰 거는 16만원 보시면 됩니다.
6만원.
사이즈는 500g 차이 한 마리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얘는 몇 킬로인 거예요?
4마리 6kg예요.
이게 네 마리가
한 마리 1,500g, 얘는 1,000g 정도 보시면 돼요.
자, 이곳은 C9기둥에 있는 초이스 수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탕탕이 해 먹으면 좋을 사이즈의 낙지가 보였어요. 낱마리는 팔지 않고 5마리가 들어있는데 한 마리에 5,000원 꼴입니다.
힘들어. 자, 횟감청어 오늘 최고 좋은 거. 이거 13,000원짜리 사서 15,000원 파는데 아까 손님 담아주는데 무지하게 좋더라. 요거 15,000원. 요 정어리도 15,000원. 요거 뭐지? 옥돔이 25,000원. 이면수 재고는 15,000원, 실물은 18,000원. 자, 민어, 자연산 민어예요. 20,000원.
2만원.
수조기 20,000원. 우럭 25,000원.
저기 2만원. 우럭 25,000원.
병어 38,000원, 30,000원. 아구 오늘 내 맘에 들어요. 진짜 좋아. 20,000원, 15,000원, 25,000원. 자, 흑골뱅이 20,000원.
2만원.
백골뱅이 15,000원.
골뱅이 15,000원.
예, 갈치 40,000원.
자, 이곳은 C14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악입니다. 항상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는 점포죠. 다른 손님들에게도 친절하기로 유명해요. 지금 보신 해산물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남아귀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은 C14 기둥 반대편에 있는 한일물산이에요. 정말 선도 좋은 일본산 생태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준수하고요. 동태보다 생태가 훨씬 더 맛있죠. 생태 요거 한 박스에 75,000원입니다. 자, 한일물산에서는 이 깊은골 물리고등을 박스에 24,000원에 판매하시고요. 기름가자미는 다른 점포들보다 사이즈가 좀 크네요. 박스에 14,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청어는 박스에 15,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곳 한일물산이 재고를 잘 안 가져갑니다. 그만큼 물건 선도가 좋다는 거죠. 선도 좋은 물건들 박스 떼기로 필요하신 분들은 C14 기둥 앞에 있는 한일물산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님, 바쁘세요?
다음으로 제가 들린 곳은 C13 기둥 앞에 있는 초원수산입니다.
일찍 나왔네?
예.
이거 조금 그래, 알았어.
예. 이건 얼마씩일까요?
13,000원씩 상자로 5마리고 4마리, 5마리 65,000원. 하나씩 그건 <coughs> 한두 마리 14,000원씩 파네. 해삼 한 봉에 4,000원.
문어는요?
오늘 그게 25,000원. 이거는 42,000원.
쏨뱅 열 폴락
그거 콜라 싸게 28,000원.
28,000원,
이면수 한 상자 27,000원.
27,000원. 얘는요?
도미가 키로 10,000원이야. 키로로
키로 10,000원.
몇 키로가 모르겠네. 그 밥대 그 5마리 다 10,000원.
5마리 10,000원.
위에 가재미 2마리 12,000원.
2마리 10,000원. 우럭은요?
우럭 키로에 19,000원.
10,000원, 9,000원.
19,000원.
간재미는 얼마일까요?
그러니까 그 큰 거는 6,000원씩, 이게 5,000원씩, 이거 10마리 18,000원, 1,800원.
네.
도다리 오늘 14,000원.
14,000원.
자, 이곳은 초원수산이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정말 다양한 해산물들이 많은 곳입니다. 선도 또한 아주 좋은 곳이고요. 백 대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점포 중에 한 군데입니다. 지금 보시는 홍게는 육미 한 박스에 17,000원입니다. 다음은 B11 기둥 앞에 있는 킹구수산입니다. 오늘 일본산 생태가 많이 들어왔네요. 자, 지금 보시는 박스는 65,000원이고요. 4마리 이렇게 빼놓고 판매하는 거는 25,000원씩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 요 뿌띠 사이즈의 삼치는 신미 한 박스에 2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집에서 딱 구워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깊은 골 물레고등은 박스에 24,000원이고요. 청어가 박스에 18,000원인데 사이즈가 다른 점포들보다 월등히 크더라고요. 자, 킹구수산도 냉동 오징어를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는데 조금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지금은 오징어 금어기여서 이게 최선책이죠. 박스에 2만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연어 대가리는 키로에 3,500원씩 판매하고 계십니다. 자, 이곳은 C7 기둥 앞에 있는 동원수산입니다. 금태, 눈볼대는 동원수산이 1빠라고 항상 강조드리죠. 큰 사이즈의 눈볼대는 한 마리에 3만원씩이고요. 500g 이상 나간다고 합니다. 그 옆쪽에 조금 작은 사이즈는 한 마리 13,000원이고요. 옆쪽으로 선도 좋은 고등어가 보이는데요. 이게 마지막 물량이다 싶죠? 오늘부터 금어기니까요. 육미 한 박스에 9만원인데 이렇게 선도 좋은 고등어는 다음 달에나 볼 수 있겠네요. 저희망 단새우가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2kg 한 박스에 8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옆에 학꽁치는 한 마리에 2,500원 꼴에 판매하고 있고요. 횟감이 가능한 삼치도 판매를 하고 계신데요. 키로에 13,000원씩 판매하고 계십니다. 삼치 역시 선도 좋고 사이즈 좋고 물건 좋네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